네, 감독님 선수들 잘 싸워줬는데 참 어떤 점이 가장 아쉬우셨나요?
일단 정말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정말 잘 싸워줬고요. 어떤 점이 아쉬움보다는 내일 모레 다시 경기에 잘 준비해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을 정리 한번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오늘 아쉬움은 빨리 잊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참 KB스타즈 선수들 잘 싸우다가 마지막 한 고비씩을 못 넘은 것 같아요. 역시 좀 체력적인 것이 좀 발목을 잡은 걸까요?
일단 여기까지 올라와서 체력이라는 얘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고요. 일단 우리가 뭐가 잘 됐고 뭐가 잘못됐든 그런 거를 정리해서 내일 모레 앞으로의 경기를 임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
네, 감독님 정말 이제는 정신력 싸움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KB스타즈 선수들 정말 잘 싸워줬거든요. 재정비해서 2차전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안덕수 감독이었습니다.
네, 체력적인 이야기는 챔피언 결정전에서 하지 않겠다. 아주 당찬 이야기를 해줬습니다. 그만큼 프로 대 프로끼리 만나는 거니까 거의 비슷한 조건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상대의 약점과 우리 팀의 장점하고 싸워야 되기 때문에 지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고 나올 듯 싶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통합 6연패에 도전하고 있는 우리은행의 위성우 감독 오늘 1차전을 잡았습니다. 예, 통산 10번째 챔피언 결정전 우승에 과연 도전할 수 있을런지 위성우 감독 계속 만나보겠습니다. 이양 아나운서입니다.
네, 위성우 감독입니다. 감독님 참 경기 감각의 문제는 1쿼터 초반에만 보였고요. 정말 시간이 갈수록 강한 모습 보여줬습니다. 오늘 승리 소감 들어볼게요.
예, 뭐 저희는 아무래도 경기를 조금 못해 경기 감각은 사실 없는데 그보다도 KB가 세 경기를 하고 왔는데도 저 정도로 잘 할지는 잘 몰랐습니다. 슛률은 사실 떨어졌는데 사실 너무 버겁다고 그럴까요? 근데 어쨌든 후반전에 가서 중요한 점수 벌릴 때 임영희 선수랑 김정은 선수가 오늘 중요한 역할을 해준 것 같습니다.
네, 감독님 역시 가장 큰 과제였던 상대의 더블 포스트를 좀 밖으로 밀어내는 데는 성공한 것 같아요. 어떻게 보셨습니까?
예, 저희가 매번 인사이드에서 많이 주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점수를 많이 줬는데 조금 이번에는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준비를 했는데 의외로 인사이드 플레이를 많이 안 줬던 게 오늘 어천하 선수도 잘 막았고요. 김정은 선수가 좀 많이 힘들 텐데 그래도 박지수 선수랑 몸싸움을 좀 많이 해주면서 조금 그래도 오늘 인사이드 점수를 많이 안 준 게 오늘 좋은 승부를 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감독님 그리고 역시 가장 큰 변수는 엠버 해리스 선수였는데요. 참 모습을 보면 골대 밑에서나 스크린에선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. 좀 어떻게 평가하시나요?
잘했나요?
기대보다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감독님은 좀 어떻게 바라보셨는지 궁금해요.
예, 뭐 생각외로는 올해도 뭐 10분, 저는 개인적으로 10분만 막아주면 된다고 그랬는데 그래도 크게 표 안 나고 예, 그래도 중요한 역할을 잘해줘서 조금씩 조금씩만 좀 더 나아진 엠베리슨이 좀만 더 나아진다 그러면 뭐 시간은 없지만 어쨌든 어천하 선수가 오늘 말이 좀 힘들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다음 2차전 경기 엠버에서는 조금 더 잘해주면은 저희가 좀 더 좋은 경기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감독님 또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상대의 기세가 만만치는 않았거든요. 2차전 각오 들려주시죠.
예, 뭐 저희도 오늘 아마 임영희 선수나 김연 나이가 있다 보니까 물론 뭐 상대보다는 체력이 없다 하면은 사실 말이 안 되겠지만 어쨌든 저희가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어쨌든 2차전 또 최선을 다해서 잡고 어쨌든 또 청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2차전에서도 디펜딩 챔피언 우리은행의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우리은행 위성우 감독이었습니다.